저죠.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제 분신이죠. 아주 매력 있습니다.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으니까요. 역시 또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하면 되겠는데? 여기
챙기는 것 같지만 챙김을 받는 방송으로 확인하시죠.
이제 이거 좀 더.
어쩌면 우리가 가장 바라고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경찰? 재밌을 겁니다. 새로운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신선하고요, 재밌고요, 새롭고요. 그동안에 보시지 못한 새로운 작법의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금만 잘 따라와 주시면 저희가 워낙 빠르게 열심히 달려서. 이동욱은 누워있는 거고요. 류수열은 정복해내기. 배드앤크레이지를 잘 찍어야 되는데, 아, 승진해야 되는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동욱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류수열은 이동욱보다 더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감독님이 감독님이 아니었으면 제가 너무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 의견도 많이 나누고 있고 제가 놓치는 부분들도 많이 이렇게 캐치해 주시고 제 의견에 귀를 기울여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찍고 있죠. 그리고 워낙 감이나 센스가 좋으셔가지고 백 퍼센트 믿고 있습니다. 오늘 그럼 그거 얘기해줘요. 그거 뭐? 영어로 이동욱, 그러니까 L E D O N G W O K 하고 밑으로 하이픈인 것 같은데, 그리고 오피셜이라고 돼 있어요. 동반자죠. 몇 편째인지. <laughs> 추워지는 겨울 배드앤크레이지가 여러분들을 뜨겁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찍고 있고요. 방송은 더 열심히 달릴 겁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겁니다. 네, 이겁니다. 네, 이겁니다. <laughs> 귀여운 거 뭐하지? 하트? 아, 됐어. 그건 너무 옛날 거야. 뭘 한 번 더 해요. <laughs> 다 녹화됐는데.
갈게요.
되게 멀쩡한 차를 아깝다, 아까워.
저는 정대 생각보다 아 그래도 또 색칠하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왜 숨기냐? 어? 나도 답답, 나도 답답해 죽겠다. 어?
지금 이 와중에 나한테 그거 숨깁니까? 아, 비켜봐. 뭐야, 이런 건 또 뭐야? 너 나랑 뭐하냐 진짜.
아이, 예. 진짜.
실패. 실패? 실패 갈게요.
근데 동열 오빠? 됐어 이거.
자, 이렇게.
내 마지막 대사가 다 계획이 있었어요. 내가 그거 듣고 류수열 하면 돼. 너 보고 작게 그냥.
난 이런 거 이런 이런
좀 올려.
괜히 그것 때문에 내 인생까지 꼬일까봐 그냥 저기다가 확 집어 던져버렸다. 됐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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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살이지? 아이씨.
어, 역시 나도.
그렇죠. 눈 아이 컨택하고. 오케이.
오늘 뭔가 제일 많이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뛰어가서 한 번에 너, 너, 이렇게 안 좀 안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무기 버리고 옆으로 나와!
나 이거 사단이야.
아유, 저 가, 빨리 다시 들어와. 나가.
경태는 믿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경태야, 너가 제일 못 믿지.
정확히 지목하라 그랬어요. 거기 빨간 모자를 쓰신 분.
오가피 혹시 엉덩이 뭐 될 만한 게 있을까요?
네, 뭐 해보겠어요.
그렇지.
월드스타. 내가 지금 좀 바빠서. 맞아. 하고 바빠서 하고 윙크했어. 네. 좀 그리고 싶은데 내가 지금 좀 바빠서.
경태야, 경태야, 집중해, 집중해.
예.
경태야, 경태야, 오경태야.
보고 있는데 네. 그래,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니까 지금은.
어, 망했다.
이거 재선이 수갑 풀어줘. 뇌물, 뇌물을 먹어가지고 마술처럼 수갑을 차고 있다. 자, 지영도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오, 재선이.
자, 가운데 둘게.
어, 둘, 셋. 이것도 무게가 저거처럼. 오, 지금 오백 그램 아, 이제 분홍색. 누구 돈인데? 누구 돈이야? 뭐 써있는 뭐 거의 낙서했네. 원래 낙서하면 벌 받는다.
이거 갖다 두면 니가 가져가려고?
잠깐만 얘들아, 여기는 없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만 봐야 돼. 어, 무조건 시선은 나한테 오죠.
네. 죄송합니다.
교복을 입었는데 K는 진짜 학생 같고,
저는 약간 말죽거리 같은데.
어, K는 진짜 현역 학생 같고, 나는 저기 인사동 가면 교복, 교복 대여해서 추억에 이렇게 해가지고 교복 대여해서 어, 사진 찍고.
그 이렇게 모자 쓰고 사진 찍으시고 학생 주임 같은데.
어.
쉐키들이 배드 크레이지.
배드 앤 크레이지.